예, 이번 시간에는 캘리그라픽 경조사 만년스탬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구성은 열두 가지로 되어 있고요. 백일 축하, 결혼 축하, 칠순 축하, 부고, 첫돌, 생신 축하, 팔순, 그냥 축하합니다. 그 무궁한 발전, 회갑, 그 다음에 빠른 쾌유, 감사합니다. 이렇게 열두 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예, 제품 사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뚜껑을 여시고요. 네, 구성은 열두 개인데 여섯 개씩 두 개씩 그 구성이 되어 있고요. 아, 저희가 샘플로 결혼 축하 한번 해보시죠. 자, 한번, 예, 위에. 네, 이렇게 두 가지씩 되어 있습니다. 한번 분리 좀 해보시죠. 이게. 네. 예, 이렇게 되어 있고, 예, 한번 테스트. 예, 이제 편지 봉투에 직접 날인하겠습니다. 자, 잠시만요. 보시면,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한글이다 보니까 가로쓰기입니다. 자, 날인을 살짝 해주시고요. 네. 아, 예, 깨끗하게 날인됐네요. 네, 지금까지 캘리그라픽 경조사인 설명이었습니다.